안녕하세요, 해피로퍼입니다. 제가 영상을 찍은 지는 꽤 오래됐는데 이전에 반려견 장난감 만들기 그 브레인스토밍 그런 모임에 갔었어요. 재밌는 거 만드나? 뭐 그런 생각으로 갔었는데 되게 좋은 경험이었어요. 정말 생각지도 못했는데 되게 시니어 되시는 분, 현업에서 뭐 20년 이상 경력을 가지신 이런 IT 업계에 그런 분들과 만나고 이런저런 대화를 하다 보니까 정말 뭐 진중한 이야기도 하게 되고 되게 좋았던 경험이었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좀 남겨보고자 오늘 이렇게 영상 편집을 합니다. 좀 지루할 수도 있어요. 좀 지루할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되게 좋은 시간들이었어요. 일단 그 영상 보시죠. 의리? 우와, 대박. 우와.
모두 참여해주셔서 이 바쁜 시간 속에서 그것도 신청 기간이 이틀밖에 없었는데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백수라서 제가.
장난 아니네.
이쯤에서 자연스럽게 이제 호성군의
저요? 반려동물과의 이야기. 저는 지금 개를 키우지 않지만 예전에 마당에다가 엄청나게 큰 세퍼트를 키운 적이 있습니다. 진짜 무슨 말도 안 되게 컸어요. 개 딱 올리면 저보다 키가 컸고요. 장난감 공인데 이제 개가 이렇게 딱 건들면 얘가 공이 도망가는 거죠.
아, 그거 괜찮다.
있어요?
있어요?
네.
고양이 화장실, 저기 고양이 화장실 있어요?
고양이 화장실이 있어요.
아, 있으면 안 되네. 저 그거밖에 아이디어 생각한 게 없는데.
네.
팔다가
아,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께서 아이디어 주신 거였는데. 아, 스튜디오 밀림 죄송합니다.
저는 캣타워 했습니다.
아이디어 브레인스토밍 동안.
캣타워.
캣타워가 근데 무난한 것 같아요. 그 목공 나무 들어가니까 캣타워가 의리가 넘치네.
요거를 그 스크래처랑 캣타워가 같이 합쳐진 거를 생각을 했거든요.
저 캣타워요.
네.
저도 손 들고 싶진 않아요.
손 들어.
<laughs>
저거는 개발자도 많이.
네, 그러면 요걸로 확정하는 걸로 이견이 없으신가요?
야, 가즈아.
<laughs> 네, 확정이 됐고 그러면 요거를 이제 구체화 시켜볼까요, 저희? 이제 저희는 일단 모임 시간은 종료가 되었습니다.
못하는 돈도 한 달에 그 정도도 매출이 이상의 것도 해봤고, 그래갖고 돈이 돈같이 안 보일 때도 있었을 때도 있었고, 그리고 남자들이 할 수 있는 모든 짓거리도 해봤고, 근데 그게 그런 것들이 시간이 지나서 돌아봤을 때, 내가 나를 돌아봤을 때, 야, 인생 잘 살았냐라고 한다고 한다면, 제가 지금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지금 이제 아이하고 안 사람하고 그다음에 이제 요렇게 지킨 이 세월 한 5년 이 안쪽 세월이 제 인생에서는 더 소중한 세월인 거예요. 이 앞에 세월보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세상이 저를 가르친 거예요. 근데 그거 때문에 이제 학원에서 아이들 가르칠 때도 보면은 보여요.
굉장히 그 정열적으로 똥 밟으러 가는 애들이 보여. 환장하겠는 거지.
내가 그래, 똥 밟았지.
이 지뢰고 거기다가 플러스 지뢰.
저는 지뢰까지 발라가지고.
그래서 메이커스페이스의 포지션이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좀 애매하게 잡힌 것 같아요. 너무 우후죽순 생겨나다 보니까.
음,
근데 이게 자리를 잡을 필요가 있는 게 관공서에서 주최해서 만든 것들이죠. 보통 개인이 만들어서.
응.
제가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죽했으면 거기 그 입사하는 그 입사 그 저기를 봤다고요.
네. 네.
그냥 이거는 그냥 학력으로 뽑더라고. 그 학력으로 뽑아서 이게 될 일일까?
그래서 저희는 제가 아니라 사실 청춘빌딩 분들이 그런 걸 잘 organize 하는 분들인데, 그렇다면 그걸 직원을 교체하고 전문화시킬 수 없고 장비 자체도 그렇잖아요.
예.
전문화 장비를 대거 들여놓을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이게 중요한 게 그거예요.
네.
메이커스페이스 거기서 할 수 있는 역량이 다 어느 정도까지다 보면 이 다음 단계를 연계해 줄 수 있는 연계 사업이 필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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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맞아.
여기까지는 우리가 커버를 하고
음, 아,
네.
여기에서 있는 애들을 다음 단계로 넘겨줘야 된다는 거죠.
네.
그건 진짜,
근데 이게 없다는 거죠, 지금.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하는 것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도 이제 저희 시리즈 accelerator를 제가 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지금 5년째 하고 있는데 이게 스타트업들이 좀 시드 머니 만들어주는 일을 한단 말이죠, 저희가.
네.
그러면 이 시드 머니 만들기 전 단계를 이런 데서 해줘야 된다는
네.
음,
거죠.
음.
제대로 좀 아이디어를 만들 시제품까지 딱 만들면 이 시제품을 보고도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음. 네.
투자자들이 투자를 유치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저희들이 이제 시드를 만드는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럼 이제 3년차 지나면 그때부터는 정부 지원금 받는 그 구조도 되고, 그 다음에 뭐 7년차 이렇게 나올 거잖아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다음 시리즈 1, 시리즈 2로 나가는 거잖아요. 그렇게 가게끔 이걸 쭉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네.
근데 그게 없다는 거예요. 항상 보면 잘렸어요.
본인이 뭘 만들고 싶으세요?
제가 뭘 만들고 싶은지 모르겠어서 그런 거라도 배워놓자 해가지고 진짜 백만 되고 이런 제 무대 의상 했어요.
주업이 어떤 걸,
그러니까 의류 쪽에서.
그러니까
그러면 좀 소품도 제작을 하고 그래요.
무대 이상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요새 이게 재밌더라고요. 재밌으니까 이것저것 배워보자 해서 이것저것 했는데 문제는 돈은 돈대로 썼는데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내가 뭘 해야
아직도
응.
될지를 지금 못 정한 것 같아요.
어리잖아.
아, 그건 그런데 그 당시에.
음,
그러다 보니까 요것도 해보고 요것도 해보고 요것도 해보고 하는데 방향을 지금 못 잡으신 거예요.
근데 저희 젊은 세대들이 약간의 특징이 할 게 너무 많아진 것도 있긴 있어요.
예.
그래서 더 혼란스러운데, 네.
근데 그거는 그냥 하고 싶은 거고,
네.
음,
진짜 내가 뭔가를 사업화를 해서 뭔가를 만들고 싶은 뭔가가 목표점이 뚜렷해야 되는데 이게 없는 거예요. 이 친구가 이거 하니까
네.
맞아.
이것도 해보고 이 친구가 하니까 이것도 해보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시간과 돈만 다 허비한 거예요.
음,
제 스승의 한 얘기가
야, 너도 유튜버해.
예,
우리 유튜버.
내가 잘하는 일과
예,
괜찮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은 틀린 거예요.
유튜브로
음.
제일 좋은 거는 취미가
이런 거 보자고요.
그게 이제 100%지.
곧 사업화가 되면 제일 좋은 거예요.
예,
근데 그게 내가 잘하는 일 있잖아.
근데 이제 본인이 그 잘하는 걸 모르잖아요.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본인이
네.
물어봐요.
잘하는 걸 보는 사람이 있어요.
음,
예. 너는 뭘 잘하는데 그럼
너는 이거 잘하는 것 같은데 너 이걸 더 집중을 하면 좋을 것 같다고 누군가 얘기해 주는 사람이 있어요.
전혀 다른 얘기긴 한데 지금 서울시에서 멘토링 프로그램을 하나 해요.
네.
여기 앞에 무중력지대에서 거기서 하는 멘토에 제가 뽑혀가지고
어, 아, 그래요?
아,
주제를 다능인이 되는 법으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8개월
아,
다능인이 되는 거.
정도 멘토링을 두 분한테 해드렸는데
네.
8년이요?
8개월.
8개월 했는데,
8개월.
아이 진짜.
네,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거죠. 그분들이 그 제목만 보고 오신 거지만 그분들도
어,
아,
다능인적인 습성이 있어요.
저도 전문적으로 하는 거는 몇 개 없는데 사는데 문제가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학교 멘토링 할 때 대학생들한테 그냥 명함 하나씩 성인이니까 명함 하나가 만들어 놓으면 내 얼굴이잖아요, 그게. 명함 주는 순간 내가 이 사람한테 장난을 못 치고 거짓말을 못 하는 거예요. 그게 명함 만들라고 그러죠.
예를 들어서 자기가 프리랜서 아직 뭐 어떤 돈벌이를 못한다.
2만 원이면 만드니까.
그러면 메이커라는 타이틀로라도 만들라고요.
아니 뭐 미래의 CEO 뭐 이런 거라도 뭐
나는 메이커다 해가지고. 그래갖고 내가 할 수 있는 뭐 이렇게 산업 디자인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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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놓으면 그런 것들이 언젠가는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선물, 야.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저희 선물 받기 전에 한 가지 절차 있는 거 아시죠? 사진 한번 같이. 네.
저 사진, 야.
사진 여기 다음 주는 인테리어 조명 만들기 하고요.
그러니까.
혼자 있는 시간이 좀 죄책 괜찮아요.
야.
<laughs> 자,
의리가 넘치네.
사진 어떻게 찍으셨어요?
이쪽에 서주시고.
네. 야.
감사합니다.
야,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야, 이건 아이디어 브레인스토밍을 떠나서 뭔가 멘토와 멘티의 그 인생의 장, 그리고 메이커 문화를 걱정하는 어마어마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진짜 어느 순간 그런 때가 생겨. 아, 내 거 이제 나눠야겠구나.
딱 지금이 뭐 나는 나눔 받고 싶은데.
주니어들은 그런데 시니어가 어느 순간 되면 나도 그렇다니까?
네.
나눠주고 싶은데 적당한 사람한테 나눠주고 싶은 거지 아무한테 주고 싶지 않고.
그니까요. 자, 그럼 이만. 온스타님. <laughs> 오늘 진짜 의리가 넘쳤습니다.
이 방송에다 욕을 해도 하면 안 된다는 게 참 아쉽다.
아, 이런 건 그러면 안 나오게 해야 되겠네요. <laughs> 이거 나와야겠다. <laughs> 이 모습 나와야겠다.
그냥 해본 소리야. 그냥 해본 소리고 너는 진짜 너 잘해라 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고마웠어 진짜.
아, 진짜 의리 넘쳤어요, 정말.
오늘 김밥 다 올리지도 않아.
<laughs>
저하고 똑같아요. 찍어놓고 안 올려요.
의리의리합니다.
들어가세요.
가세요. 예. 개인적인 소감은요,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놀러 간다는 생각으로 그냥 갔었는데, 그런 IT 업계에 20년 이상 계셨던 그런 시니어 분들하고도 좀 이런저런 이야기도 좀 하고 하다 보니까 되게 좋았어요. 언제 이런 분들 만나서 대화해보고 그분들의 경험담 들어보고 요즘에 IT 업계 이야기라든지 뭐 메이커 스페이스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뭐 이런 걸 하게 돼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정말 만들기를 좋아하는 사람이고요. 만들기뿐만 아니라 이런 사람들과 만나서 뭐 이런 업계 이야기들 들어보는 것도 되게 재밌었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의리가 넘쳤습니다. 의리.